왼쪽을 열지 못하면 중상급자로 절대 넘어갈 수 없습니다. 골린이 때 몸을 쓰는 게 아닌 몸을 잡고 팔 휘두르는 걸 연습해야 하지만 이 동작이 익숙해졌다면 왼쪽 열어주는 동작을 필수적으로 연습해야 합니다. 왜 왼쪽을 열어야 하는지, 왼쪽을 못 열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왼쪽을 열었을 때 어떤 좋은 점이 있는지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팔로 치면서 한계를 느끼신 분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하체 쓰는 스윙으로 멋있는 스윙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원심력입니다. 골프의 기본 힘, 기본 원리는 이 채 끝의 힘, 채 끝이 그리는 원심력으로 공을 때리는 건데, 이 골프에서 원심력은 채뿐만이 아닌 손이 그리는 원심력, 상체가 그리는 원심력, 골반이 그리는 원심력이 있습니다. 처음에 골프를 배울 때는 헤드 무게로 공을 때리는 게 아닌 몸이 덤비다 보니까 팔로 치어라, 헤드로 때리라 이런 말이 있지만, 초보가 넘어가고 중상급자가 되면 될수록 몸이 그리는 원심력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회전력이 몸에 비해 팔만 빨랐을 경우 훅이 나오고, 반대로 팔은 느린데 몸만 빨랐을 경우 슬라이스가 나오게 됩니다. 타이밍이 어긋났을 때 구질도 달라지고 또 몸에 비해서 헤드가 너무 빨랐을 경우 부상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이 헤드가 그리는 원심력이 어마어마하게 빠른데 이 원심력과 같이 돌아주는 게 아닌 몸은 막히고 채만 빠져나갔을 경우 헤드에서 그리는 그 원심력, 회전력이 손목에 먼저 전달되고, 전달됐을 때 손목이 같이 돌아가야 부상을 안 당하는데 손목이 회전이 아닌 꺾였을 경우 손목이 다칠 수가 있습니다. 이 헤드 끝이 그리는 원심력에 따라서 손목도 돌고 그 다음에 어깨도 돌고 골반도 돌아야 하는데, 몸에서도 원을 그리는 게 아닌 회전이 아닌 회전이 안 됐을 경우 관절이 꺾이면서 어깨도 꺾이고 허리도 휘어지면서 부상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헤드가 그리는 원심력이 생각보다 어마어마하게 빠르기 때문에 이 원심력에 맞춰서 몸도 같이 돌아야 하는 거고, 원심력만큼 몸의 회전도 서로 타이밍이 맞고 싱크가 맞아야 합니다. 허리도 아픈 이유가 골반이 회전이 되면 허리가 아플 일이 없는데 회전이 안 되면 상체 척추 각도가 휘어지면서 허리가 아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팔이 빠르면 또 훅이 나오고, 팔에 비해 몸이 빠르면 슬라이스가 나오고, 또 몸의 부상을 안 당하기 위해서 헤드 스피드에 맞춰서 헤드가 그리는 원심력에 맞춰서 몸이 만들어내는 원심력, 회전력도 서로서로 타이밍을 맞추고 싱크를 맞춰야 합니다. 왼쪽 골반을 열어주고 왼쪽 골반을 써야 하는 이유 첫 번째는 팔과 몸의 타이밍 때문에 왼쪽 골반을 쓸 줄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몸의 회전력, 몸의 코일링 때문에 왼쪽 골반을 쓸 줄 알아야 됩니다. 골프에서 힘이 있다 그러면 무조건 첫 번째는 일단 팔에서 채를 휘둘러내는 팔의 역할입니다. 초보 때는 팔을 못 휘두르고 채에 힘을 못 실어주다 보니까 등지고 팔로 쳐라, 몸 잡고 팔로 쳐라 하지만 이 동작을 마스터하고 익힌 초보가 아닌 이제 중상급자를 바라보고 있는 분이라면 팔을 쓰는 게 아닌, 팔에서 스피드를 내는 게 아닌 그때부터 몸에서의 회전력으로 힘을 쓸 줄 알아야 됩니다. 이제 중상급자가 됐다 그랬을 경우 팔 플러스 몸의 회전력도 쓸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럼 백스윙 할 때 몸의 회전력을 만들어 놓고 백스윙 할 때 꼬아져 있는 이 꼬임을 내려올 때는 왼쪽 골반 회전으로 백스윙의 꼬임을 왼쪽 골반 턴으로 풀어주면서 그 회전력, 코일링을 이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중상급자가 넘어가서 팔 플러스 몸의 역할도 연습해야 되는데 조금 공이 안 맞고 스윙의 느낌이 이상했을 때 내 몸이 흔들려서 공이 안 맞구나 이런 생각에 몸의 역할은 연습 안 하고 팔로만 쳤을 경우 그때부터 한계에 부딪히고 오히려 몸은 더 부자연스러워지고 과하게 몸이 잡히면서 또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초보 때 배운 몸이 흔들려서 안 맞는다, 덤벼서 안 맞는다는 생각에 몸을 써야 하는데 몸을 안 쓰고 잡고 쳤을 경우 더 더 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여성분들 드라이버 150, 남성분들 210m 이상 나간 그분들은 그때부터는 몸의 역할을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왼쪽 골반을 열어야 하는 이유, 왼쪽 골반을 회전시켜야 하는 이유, 두 번째는 몸에서 만들어내는 그 회전력과 코일링을 이용하기 위해서 왼쪽 골반을 쓸 줄 알아야 됩니다. 세 번째는 공간 확보입니다. 골프 스윙에서도 여러 가지 힘이 있습니다. 첫 번째 팔에 휘둘러주기, 두 번째 몸의 회전력, 몸의 코일링, 세 번째는 공간 확보인데 어떤 거냐면 백스윙 할 때 좋은 백스윙을 만들어 놓으면 힘이 오른쪽에 있습니다. 오른쪽 하체든 오른쪽에 있는 힘을 이제 타겟 쪽으로 보내줘야 되는데 타겟으로 보내기 위해서는 왼쪽 골반이 비켜줘야 됩니다. 그래야 힘을 타겟 쪽으로 보내줄 수가 있는데 왼쪽이 뒤로 비키고 왼쪽이 열리는 모양이 나와야 오른쪽에 있는 힘을 타겟으로 던질 수가 있는데 만약에 왼쪽이 막혔을 경우 오른쪽에 힘을 타겟 쪽으로 보내지 못하고 왼쪽이 막히게 되면 올려치는 스윙, 아니면 왼쪽이 막히게 되면 과한 인아웃 스윙이 나오면서 아이언, top ball, 드라이버 잘 맞더라도 탄도가 뜨고 심하면 생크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골프의 진정한 힘, 진짜의 힘은 오른쪽에 있는 걸 타겟으로 차주고 타겟으로 보낼 줄 알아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차기 전 먼저 왼쪽이 비키는 동작이 나와야 됩니다. 비켜야 오른쪽의 힘을 타겟 쪽으로 쓰는데 못 비키고 막히면 올려치든 인아웃으로 밀어치면서 힘을 공으로 실는, 힘을 타겟으로 실는 게 아닌 힘이 잘못 써지기 때문에 왼쪽이 비켜야 됩니다. 오른쪽의 힘을 타겟 쪽으로 보내주기 위해서 왼쪽이 비켜줘서 오른쪽이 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왼쪽 골반을 써야 하고 왼쪽 골반을 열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왜 왼쪽 골반을 써야 하는지, 왼쪽 골반을 열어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 알려드렸는데, 첫 번째 헤드가 그리는 원심력과 몸이 그리는 원심력의 싱크를 맞추기 위해서 왼쪽을 써야 하고, 두 번째는 팔 플러스 몸에서 만들어내는 그 회전력으로 쳐야 최대 비거리가 나가기 때문에 왼쪽을 써야 하고, 세 번째는 왼쪽을 열어야 왼쪽이 비켜야 오른쪽의 힘을 타겟 쪽으로 보내주고 타겟으로 찰 수 있기 때문에 왼쪽이 비키고 왼쪽이 열리는 모양이 나와야 합니다. 초보 때는 팔로 치다가 그 팔로 치는 헤드에 힘 실어주는 동작이 마스터 됐다 그러면 이제 몸의 역할을 연습해야 되는데, 초보 때 배웠던 몸 잡고 팔로 치는 스윙 좀만 안 맞으면 덤빈다는 생각에 계속 팔로만 치면 더 더 더 덤볐을 때보다 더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영상은 자세한 내용보다 하체를 써야 하고 왼쪽 골반을 열어야 하는 그 이유에 대해 설명드렸는데, 다음 영상에선 하체에 힘쓰는 방법, 왼쪽을 열어주는 힘이 어떤 건지, 왼쪽을 어떻게 써야 더 잘 열리는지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